안녕하세요. 뮤직트리의 윤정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줄을 한번 교체해 볼 거예요. 줄이 끊어지거나 아니면 줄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될 때 이 영상을 꺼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음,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준비물은 줄하고 그다음에 제가 도구를 준비해 봤어요. 이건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줄은 저는 마틴을 사용합니다. 줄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냥 어렸을 때부터 사용하던 줄이어서 그냥 편해서 마틴으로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취향에 맞는 줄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줄에 보면은 뭐 줄마다 다르지만 이 줄을 일 번 줄인지 이 번 줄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제일 얇은 줄이 일 번 줄이겠죠. 제일 두꺼운 줄이 육 번 줄이고, 요 마틴 같은 경우는 일 번 줄하고 사 번 줄이 같이 있고, 그 다음 이 번 줄하고 오 번 줄이 같이 있고, 그 다음 삼 번 줄하고 육 번 줄이 같이 있네요. 줄에 맞게 끼우는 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제 영상을 보면서 갈면 전체적으로 갈아도 되지만 한 줄 한 줄 갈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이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이 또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한꺼번에 다 빼면은 헷갈리니까 그냥 한 줄씩 갈아보고 그게 잘 돼서 익숙해질 경우에 전체적으로 갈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저는 좀 너무 오래된 것 같고 소리가 지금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갈아볼게요. 요거를 돌려서 풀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 줄을 빼보겠습니다. 뺐죠? 한 줄만 갈면은 여기만 빼면 되겠죠? 그 다음 줄 돌려서 어느 정도로 돌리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냥 풀면 되겠죠? 풀어서 빼고 그 다음 줄도 반대로 감으면, 그러니까 음이 낮아지는 쪽으로 풀으셔야 돼요. 반대로 감으면 줄이 그냥 뚝 끊어질 수가 있어요. 이게 헛돌아.
네, 위에 세 줄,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을 뺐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줄, 세 줄 빼, 빼볼게요. 여기는 방향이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풀리죠. 우리 음, 어, 음 낮출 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잖아요. 그러니까 풀 때는 음이 낮아지는 방향으로 풀고 조일 때는 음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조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다 분리를 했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 여기 부분에 핀을 다 뽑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뽑히는 것도 있고 안 뽑히는 것도 있어요. 도구가 없을 경우에는 손을 안으로 넣어서 눌러서 뽑기도 하고, 제 거 지금 잘 안 뽑히는데, 아니면 약간 뭐 동전이나 이런 거 놓고 받쳐서 뽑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도구를 <laughs> 사용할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기타줄이 끊어졌을 때 이거 안 뽑혀서 제가 힘들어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를 위해서 이런 공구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구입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핀을 뽑아 볼게요. 그래서 이 핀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옆에 잘 주세요. 뽑았어요. 여기 쓰지 않는 줄은 끝이 날카롭기 때문에 다칠 수가 있어서 조심히 잘 감아서 잘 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잘 버리시고, 그럼 이제 줄을 한번 껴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 줄 같은 경우에는 육 번 줄하고 삼 번 줄하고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꺼내서, 그러면 육 번 줄은 우리 여기 맨 위에가 육 번 줄이죠? 거기 구멍에 우선 핀을 먼저 꼽을 거예요. 구멍에 얘를 먼저 우선 넣고, 그 다음 여기 방향으로 그대로 꼽을 거예요. 이렇게 꾹 눌러서 꼽았죠. 그 다음에 얘를 나중에 줄 감을 때 팍 소리가 나서 놀랄 수도 있으니까 얘를 먼저 좀 잡아 다니세요. 잡아 다녀서 잘 걸리게 이렇게 육 번 줄 됐죠? 그 다음 다른 줄도 마찬가지. 얘가 아까 몇 번 줄이었어요? 삼 번 줄이었죠? 일, 이, 삼 번 줄. 그러니까 줄 번호를 꼭 잘 아시고 계셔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꼽아질 수 있도록 이렇게 삼 번 줄 여기죠? 구멍에 넣고 얘를 눌러서 누르고, 그 다음에 얘를 잡아다녀서 이렇게 걸리게. 얘를 살짝만 누르면 아마 이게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꾹 누르세요. 그 다음은 이 번 줄하고 오 번 줄이 같이 있네요. 초등학교 친구들은 여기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우선 오 번 줄 껴볼게요. 육 번 줄 아래가 오 번 줄이죠, 여기. 네, 마찬가지로 먼저 넣고 얘를 넣어서 꾹 누르고 잡아다니고, 그 다음 이 번 줄이었죠. 이 번 줄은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똑같이 잡아다니고, 그 다음 남은 거 일 번 줄하고 사 번 줄, 사 번 줄 낄게요. 꾹 누르고 잡아다니고, 일 번 줄 넣고 누르고 잡아다녀요. 됐어요. 이쪽은 완성이에요. 근데 돌리다가 여기가 툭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줄 감는 게 이제 문제죠. 이거 줄 감는 거 해볼게요. 육 번 줄 먼저 감아 볼 텐데 어쨌든 나란하게 감을 수 있게 우선 요 구멍으로 요거를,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 우선 집어넣어요. 바늘을, 바늘 끝을 집어넣고 조금 당겨줘요. 여기, 여기 끝에서부터 돌리면 너무 많이 감아야 되고 여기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꺼운 줄은 적당히 봐서 한 두세 바퀴, 세네 바퀴 정도 감을 수 있게 좀 줄마다 근데 길이가 달라서 보시고, 그 다음에 돌리는 방향이 중요하잖아요. 돌리는 거는 당연히 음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돌리겠죠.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우리 위에 세 개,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 튜닝할 때 음이 높아지게 하려면은 바깥 방향으로 감잖아요. 그리고 이쪽을 좀 당겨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여기 감겨, 이렇게 감겼을 때 여기를 좀 당겨줘야 이렇게 딱 감길 수가 있어요. 바깥 방향으로 제가 돌리고 있어요. 이게 돌렸죠. 그래서 얘가 왔어요. 얘가 오면 얘를 위로 빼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밑으로 나란히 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를 좀 잡아당겨줘야 되는데 제가 좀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게 밑으로, 밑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나란히 계속 있을 수 있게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 줄이 조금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감기긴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대충 어느 정도 좀 감은, 감았다 싶으면 그냥 여기 보면은 끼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다 또 껴주고 그 다음에 그대로 또 감아주시면 돼요. 튜닝은 나중에 할 거니까 그냥 적당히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한 두 바퀴 반 정도 돌렸거든요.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됐죠? 육 번, 오 번, 사 번은 같은 방법으로 감으시면 되는데 지금 감다 보니까 얘가 좀 불편해요. 걸리는 게. 그래서 얘를 제가 끊어낼 건데 보세요. 어떻게 끊는지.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몇 번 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딱 끊어지죠. 네. 이렇게 한꺼번에 끊어내셔도 되고 불편하면 하다가 끊으시, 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줄 마찬가지로 여기에다 넣어야겠죠? 구멍이 여기 넣고 어느 정도 빼고, 근데 줄이 얇아질수록 줄을 좀 많이 남겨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얇은 줄은 끊어지기도 하고 잘 빠지기도 하기 때문에 두꺼운 줄을 한 두세 바퀴 감았으면 얇은 줄은 조금 더 남기셔서 좀 더 감을 수 있게, 제가 여기를 당겨주면서 돌리죠. 돌리고 얘를 바깥으로 빼줘서 얘가 밑으로 가게. 신기하죠? 그 다음 밑에, 이제 밑에 거 할 텐데 줄이 어디에 걸리느냐가 중요하겠죠. 잘 보고 우선 삼 번 줄 감아볼게요. 삼 번 줄이 요 아래 맨 끝이에요. 여기다 하시면 안 돼요. 맨 끝에. 이것도 구멍에 끼고 좀 남기고, 이 얇은 줄은 좀 많이 남겨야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얘는 방향이 이제 안쪽으로 돌려야겠죠. 우리 밑에는 위에랑 다른 방향이잖아요. 삼 번, 이 번, 일 번은 안쪽으로.
여기 남아있는 걸 미리 끊지는 마세요. 혹시 감았는데 이게 막 모자랄 수도 있고 막 너무 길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다시 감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겨놨다가 마지막에 잘 감긴 것 같으면 그때 끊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간편하게 좀 감았으면 이렇게 돌려도 되기는 해요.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오래 감아야 되니까. 근데 뭐 바쁘지 않으시면 그냥 감으세요. 여기를 어, 좀 당겨주면서 해야 여기 바로 잘 감겨요. 그래서 줄을 다 갈아봤습니다. 깔끔하게 갈아졌죠? 네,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튜닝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철성분이어가지고 늘어나는 시간이 있어요. 당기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튜닝을 몇 번 계속 해주셔야 돼요. 바로 여기 지금 튀어나오면 또 눌러주고, 바로 연주하기는 힘들고 연주하다가 연습하다가 또 음이 틀린 것 같으면 다시 또 튜닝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줄을 교체해 봤는데요. 어떠세요? 하실 수 있으시겠죠? 처음에는 조금 낯설 수도 있지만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또 이것도 익숙해질 거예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